안녕, 다람냥이다람. 오늘 해볼 것은, 아니 내가 원래는 이게 뽑기 금손이잖아? 근데 진짜 옛날에는 진짜 내가 원하는 거 말만 하면 다 나왔거든? 근데 요즘 금손의 기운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는 것 같아. 그렇다면 와다다다다다다 개수로 승부한다. <laughs> 이 중에 내가 원하는 거 하나는 나오겠지. 역시 난 뽑기 금손. 아니 얘네들이 콩지래빗 베이비 시리즈 애들인데, 근데 이번에 동화 시리즈가 새로 나온 거야. 내가 여기서 원하는 거는 정확히 하나 있어. 얘! 아, 나 이런 거 진짜 너무 좋아. 아니 사실 나는 요런 백살공주, 아니 얘는 뭐 신데렐라 같아. 요렇게 블링 블링 예삐 예삐 하는 친구들도 좋은데 <laughs> 이런 느낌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? 나는 이런 게 좋더라. 장화 신는 고양이도 있습니다.
이나케, 코코고미, 구름이야, 콩지래빗, 어, 모르겠어요. 어, 햄스터?
어... 아시는 분 댓글 좀. 이 중에 하나는 있겠지. 아 그리고 시크릿도 있대. 시크릿 아니면 야수. 내가 이 금손의 기운을 되찾고 말겠어. 간다. 첫 번째. 따다! 아 귀여워. 백살공주 콩지야. 아 이렇게? 어 약간 이 케이스 자체가 동화책 같아. 이게 동화 시리즈라서 그런지 이 동화책을 탁 펼치면 귀여운 콩지 백살공주 딱 해가지고 이렇게 키링처럼 가방에 달고 다닐 수 있는 거야. 일단 백살공주 나왔고요. 미녀와 야수! 미녀와 야수! 아 귀여워. 어, 얘는 누구지? 아 얘 피노키오래. <laughs> 코끼리가 피노키오야? 아 너무 귀엽다. 아니 코가 많이 기신 거 보니 거짓말을 좀 많이 하셨나 보네요. 아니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? 이렇게 벗었다가? 아 귀여워. 대머리야. 미안해. 어, 귀여워 귀여워. 뿅 뿅. <laughs> 아이고 거짓말을 많이 해서 코가 길어진 코끼리 피노키오 나왔습니다. 빠르게 갑니다. 따다. 아하, 장화 신는 고양이다. 와 아니 얘네들 실물이 더 귀엽다. 어, 얘 모자도 벗길 수 있어. 아 너무 귀여워. 라라라라라라라 <laughs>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. 아 장화 너무 깜찍한 거 아니냐고. 아니 근데 옷은 없이 벨트만. <clears throat> 네 번째 갑니다. 따다. 피노키오 한 마리 더. <laughs> 귀여워. 시크릿 나와라. 어, 얘 누구지? 아 백조의 호수. 딴 다다다다다다단 딴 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 너무 예쁘잖아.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진짜. 와 작고 하찮은 요 짤뚱한 팔. 생각보다 지금 중복이 많이 없어. 따다 따다. 이번에는 신데렐라. 우리 신데렐라 씨 구두를 신고 계신가 안 신고 계신가 궁금하네. 따단. 아 구두를 잃어버린 신데렐라였습니다. 왕자님 저희 구두를 찾아주세요. 아 구두 여기 떨어져 있네. 아 이런 디테일. 아 너무 귀엽다. 시크릿 시크릿. 아 장화 신는 고양이 한 마리 더. 따다 따다. 아 귀여워. 얘는 빨간 망토 차차인가 보다. 이거 망토 벗겨지나? 아 망토 벗겨져. 아 여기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 있어가지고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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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. 아, 이쯤 되면 시크릿 나와줄 때 됐는데. Secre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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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cret. 차차 한 마리, 한 마리라 그래야 되나? 한 명이라 그래야 되나? 하나 더 갑니다. 따다 따다다다다다다. 샤 일로 와봐 일로 와봐. 뭔가 이렇게 흐트러져 있는 게 더 예쁜 것 같아. 미녀와 야수 왜 안 나오지? 따다. 아 얘 미녀와 야수의 그 벨. 맞아 벨. 띵동. 옷들이 전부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어서 벗었다 <laughs> 입었다 할 수 있어. 아 너무 귀여워. 아 이 리본끈도 진짜 너무 귀엽다. 포실포실한 볼 어떨까요 이거. 벨이 나왔으니 이제 야수 왕자님 나와야지 나와야지. 아, 아 신데렐라. 야수 왜 안 나오지? 나 살짝 불안한데. <laughs> 이렇게 많이 뽑았는데 다 귀여운데 다 귀여워. 좋다고 좋은데 나 뽑기 금손 어떡하지? 아, 이번엔 나오겠지? 이번엔 제발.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빰빰 빰. 아 귀여워. 아니 얘 봐봐. 얘 너무 귀엽잖아. 이 하찮은 이 분장 야수. 아니 이거 씌워놓고 야수라고 하는 거 너무 웃기지 않아? 아 얘 원숭이구나. <laughs> 원숭이 친구였어. 얘 이름이 모몽키래. 모몽키. 아, 귀여워. 몽키가 가발을 이렇게 탁 쓰면 그왕 무섭지. 나는 야 야수다. <laughs> 귀여워. 이렇게 세트 완성. 이 정도면 뽑기 금손이라고 할 수 있나? 잠깐만 몇 번째 나왔지?
하나, 둘, 셋, 넷, 다,
열세 번째 <laughs> Lucky thirteen. 역시 난 뽑기 금손. 이제 시크릿만 나오면 돼. 아, 아 시크릿! 역시 난 뽑기 금손. 아 진짜 하찮고 너무 귀엽다. 이번엔 두 개 동시에 간다. 똑같은 거 두 개 나오는 것도 완전 유튜브 각일 것 같은데. 이렇게 두 개 슈 동시에. 어 뭐야, 진짜 똑같은 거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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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거 시크릿 같은데? 여기 없어. 나 지금 시크릿 두 개를 동시에 뽑은 거야? 인어공주야, 인어공주. 얘 인어공주야, 인어공주. 우와 대박. 우와 나 완전 지금 완전 소름 돋았어. 오 대박. 와 시크릿 두 개를 동시에 뽑았어. 내가 두 개 동시에 뽑으면 유튜브 각 나올 거라고 그랬는데 유튜브의 신이시여, 알고리즘의 신이시여 감사합니다. 이런 유튜브 각을 뽑아주시다니 너무 신기하지 않아? 이거 진짜 완전 노주작, 완전 리얼. 어, 어머 그 와중에 얘 너무 귀여워. <laughs> 아니 너무 귀여워. 근데 얘는 진짜 시크릿 같은 게 원래 콩지는 이렇게 하얀색이거든? 얘는 약간 핑크색이야. 어 너무 귀엽지 얘네들. 와 진짜 대박이다. 나 진짜 야 어떻게 이러지? 아 이거 정말 정말 대단하다. 마지막 남은 두 개 동시에 오픈! 따다. 귀여운 벨, 귀여운 백설공주. 왜 옆으로 이렇게 누워있네? 아 너무 귀여워. 이렇게 뽑기 금손 다람냥은 시크릿 두 개를 동시에 뽑는 기염을 토하며 전설을 또 만들어내었다고 하였다고 하였답니다요. <laughs> 무슨 말이야? 오늘은 가방에 벨이랑 요거 야수 친구 두 개를 동시에 이렇게 커플로다가 이렇게 달고 다니고, 내일은 시크릿 두 개 동시에 걸고 다니면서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. 우와 나 콩지레비 베이비 동화 시리즈 아홉 개 다 모았어. 우 역시나 뽑기 금손. 아 귀여워.